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라샷 바예라 부분에 라비 메나헴 나훔 트월스키의 메올 에이나임 토라 스터디 부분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샷 바예라. 나는 아브라함, 이삭, 야콥에게 켈 샤카이로 나를 나타내었지만 그들이 내 이름 유드케 바브케이로 알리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라고 출애굽기 육 장 삼 절 말씀에 나옵니다. 라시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잃어버린 것, 복구할 수 없는 것은 비통하다라는 이 구절에 대해서 논평을 내셨습니다. 이 비밀스런 진술은 이집트 유배의 비밀이 참된 지식의 유배였다라는 사실에 주목함으로써 설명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창조주를 섬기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역대기 이십팔 장 구 절에 기록된 대로 지식은 사람을 두려움에 이르게 하고 사랑을 완성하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자신의 영광이 우주를 가득 채우고 아무것도 그분이 안 계신 곳은 없으며 그분께서 가장 큰 기쁨의 원천이시라는 것을 알고 믿으면 그분의 빛의 혜택을 포함하지 않는 어떤 것도 상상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창조주의 생명을 주시는 힘이 없다면 모든 것이 무, nothing으로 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낮은 세상이나 높은 세상의 어떠한 것도 자신 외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굳게 믿는 사람은 더 이상 다른 세상의 즐거움에 대한 욕망을 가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왜 하나의 진정한 즐거움에서 분리되어 일시적이고 비현실적인 육체적 즐거움에 집착해야 합니까? 왜 자신이 하셈의 현존을 세상과 분리시키면서 이 가까운 친구를 분리시키는 속삭이는 자라고 불려야 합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슈키나라고 부르는 이유는 쇼켄, 이 내면에 거하시는 존재께서 모든 것에 생명을 불어 넣으시는 신성한 존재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는 찰나의 즐거움을 쫓아 달려가는 군중처럼 행동함으로써 말하자면 신성한 존재를 분리시킨 것입니다. 확실히 이 지식을 소유한 사람은 모든 것을 존재하게 하는 이 내면의 본질, 즉 모든 것에 생명을 주고 그분을 두려워하고 사랑하게 만드는 신성한 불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 현자들께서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네 힘, 메오데카를 다하여 라는 베라콧 오십사 에이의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이 메오드, 매우라는 용어를 미다, 측정이라는 단어와 연관시키면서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제시하시는 모든 척도를 통해 우리가 그분을 매우 사랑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설명하십니다. 모든 측정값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분께서 무한하시고 이 세상이 제한적이며 유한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만일 그분께서 모든 것 안에 거하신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이 유한한 세계가 어떻게 그분의 무한한 빛을 견딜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말하자면 세상이 견딜 수 있는 방식으로 하셈 자신을 수축시키심으로 달성됩니다. 이것이 측정이라는 용어의 의미입니다. 자신을 측정시키시고 세상이 이 측정값을 받을 수 있도록 적절한 양의 빛이 세상에 머물도록 허용하신 것입니다. 이제 하셈의 임재에 대한 이러한 척도는 각 개인에 따라 다를 뿐만 아니라 시기, 때에도 다릅니다. 하셈께서는 수축의 정도를 끊임없이 측정하시며 때로는 세상에서 그분의 임재를 어느 정도 느낄 수 있도록 허용하시고 이를 통해서 세상을 관리하십니다. 마찬가지로 각 개인은 특정 시간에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에 따라 이 받을 수 있는 신성한 영향력의 수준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척도는 정확합니다. 어떤 주어진 시간에든 그 특정 순간에 실제 그에게 흘러내리는 양보다 더 많은 하셈의 임재를 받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적절한 지능을 소유한 사람은 이 사실을 인식하고 매 순간 그에게 찾아오는 하셈의 임재의 양에 기뻐할 것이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자신이 받을 수 있는 정확한 수준을 그에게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지식은 그 사람이 완전한 사랑과 두려움으로 섬기도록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지식, 다앗, 이것은 사랑과 두려움을 모두 포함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그 히브리어 단어 에하드, 하나라는 단어에서의 마지막 철자인 달렛, 이것을 암송할 때 당신을 위해 하루 종일 죽임을 당합니다 라고 시편 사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이 네 단계의 사형을 받아들이고 진실로 그분의 이름을 통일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여기에서의 아이디어는 하셈의 이름의 통일은 이 자비의 이름인 하바야라는 이름과 정의의 속성을 나타내는 엘로킴이라는 이름의 통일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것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하셈 엘로케이뉴라는 이름을 통합합니다. 예를 들어 그분께서 자비의 속성에 따라 우리와 함께 행동하시든 정의의 속성에 따라서 행동하시든 우리는 그분의 신성을 받아들입니다. 하셈 에하드, 이것은 모두 하셈의 궁극적인 사랑 친절을 표현합니다. 우리가 항상 그분의 현존을 인식할 수 있도록 서로 다른 시간에 서로 다른 방식으로 우리와 함께 행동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도 하셈, 그는 엘로킴이라는 구절의 의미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이 구절의 시작 부분에 나와 있듯이 다아트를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으며 하셈께서 엘로킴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지식을 가지고 섬기는 사람은 정의도 친절의 한 형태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에게 주는 모든 조치에 대한 기쁨과 감사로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형벌을 자비의 한 형태로 생각함으로써 그는 그것이 실제로 이것이 자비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현자들께서 사디킴의 분노의 속성을 자비로 바꾼다라고 말한 것에 대한 의미입니다. 악인들은 하심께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더라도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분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하셈으로부터 분리하여 자비의 속성을 분노로 바꿉니다. 이것은 또한 벤 백 백이 말한 토라를 반복해서 연구하십시오라는 이것은 문자 그대로 turn it over and over again, 뒤집어보고 또 뒤집어보다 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버지들의 윤리 퍼케 아보트 오 장 이십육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지식의 원천인 토라에 대한 연구를 통해 그는 하셈의 분노처럼 보이는 것을 자비의 속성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마음속에 이 지식을 소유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열 가지 시련을 겪어야 했던 것처럼 모든 사람은 일련의 시험을 통과해야 합니다. 시험의 개념은 그 사람을 자신의 지식으로 형성된 유대로부터 제거하고 그 사람은 자유의지를 통해 자신의 믿음을 확고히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험을 받을 때 사람의 지식이 온전하다면 그것은 전혀 시험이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확고한 지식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그의 의로운 길을 굳건히 지키도록 강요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험은 그 사람의 지식이 분명했을 때 배운 것을 바탕으로 이 헌신, 믿음을 확고히 하도록 도전하는 사람의 지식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집트로 내려갔을 때 우리는 그들의 지식이 포로 상태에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단단한 껍질이 열매를 싸고 있듯이 그들의 지식도 가장 단단한 껍질로 덮여 있었습니다. 이집트 포로 생활에 관해 기록되어 있기는 나는 견과류 과수원으로 내려갔습니다 라고 아가서 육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견과류는 모든 과일 중에서 가장 단단한 껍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껍질을 부순 경우에도 이 속 안에 살 전에 제거해야 하는 부드러운 내부에 있는 껍질이 또 있습니다. 이집트 망명으로 말미암아 이 겉에 딱딱한 껍질은 깨졌지만 지식의 열매를 덮고 있는 이 부드러운 속 껍질은 여전히 남아 모든 껍질이 제거되고 순수한 내면의 열매가 드러나는 메시아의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드러운 내부 껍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단한 외부 껍질은 실제로 이집트 유배 기간 동안에 깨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가다에서 읽을 수 있듯이 이집트에서 구원받은 것은 우리 조상들만이 아니었습니다. 매년 페삭 때 우리가 이집트에서 이러한 수준의 구원을 경험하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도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아무 다앗, 아무 지식도 없는 악한 아들이 이 모든 작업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는 지식이 부족하여 이집트 포로 생활을 하고 있으며 페사크 준수도 그에게는 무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에게 응답하기를 만일 그가 그곳에 있었다면 그는 구원받지 못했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오늘날에도 이집트 포로의 껍질 깊은 곳에 지식을 가지고 이집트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기록된 바로 하셈 엘로킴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보시고 깨달으셨다 하였습니다. 이 구절의 마지막 문구는 그리고 그는 엘로킴을 이해했다로 읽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이해를 통해 정의의 측면을 통해서 신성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구절의 뜻은 이것입니다. 엘로킴께서 모세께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하바야이다. 모세께서는 방금 전 하심께 불평을 했습니다. 당신께서는 어찌하여 이 백성을 학대하시나요? 그분께서는 그들을 전혀 나쁘게 대하지 않았다라고 대답하십니다. 더 높은 수준의 구원은 정의의 속성인 엘로킴과 하바야라는 이름으로 표현되는 이 자비의 속성이 실제로 분리할 수 없는 하나의 단위라는 것을 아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쁘게 보이는 것은 이 수준의 지식을 얻지 못한 사람에게만 해당됩니다. 그러나 사실 정의의 속성은 그 특별한 순간에 요구된 그의 이름의 축약형의 정확한 척도가 되는 헤아릴 수 없는 지혜의 법령입니다. 그러므로 하심께서는 모세께 너희가 악하다고 일컫는 공의의 속성이 실제로는 하바야 이름의 표현임을 알아야 한다라고 가르치십니다. 엘로킴께서 모세께 말씀하여 이르시길 나는 실제로 하바야이다 라고 하십니다. 이 계속되는 구절에서는 나는 켈 샤카이를 통해서만 조상들에게 나타났다 하십니다. 이 이름은 현자들께서 세상에 이제 그만이라고 말씀하신 분을 의미한다고 설명되었습니다. 이는 수축과 정의의 개념을 의미합니다. 정의의 인정을 통해 그들과 함께 행동하고 물에 대한 지식을 제거하여 그들을 시험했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확고히 유지하고 그들에게 남아있는 지식을 활용함으로써 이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그들은 불의가 드러날 때에도 신성을 찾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심께서는 모세께 나는 그들에게 내 하바야의 이름을 알리지 않았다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모든 것이 나의 그 자비로운 이름인 하바야에서 나오는 완전한 인식을 그들에게서 제거했다. 그러나 그들은 내가 그들에게 제시한 척도에 관계없이 여전히 나의 신성을 받아들였다. 우리는 이 토론을 통해 사람은 모든 상황, 즉 모든 것이 잘 되든 못 되든 늘 섬겨야 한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심께서 그를 친절하게 대하시는 것을 보고 난 후에 그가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흔들리기 시작한다면 그는 이것이 그의 믿음에 대한 시험이라는 믿음을 그의 마음에 굳건히 하여 그의 이전 수준에서 조금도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현자들께서는 다음 구절을 해석하시면서 비슷한 생각을 표현하십니다. 당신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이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라고 예샤야후 육십삼 장 십육 절 말씀에서 말씀하십니다. 현자들께서는 장차 하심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나에게 죄를 지었다 하실 때 아브라함은 이리 대답할 것입니다. 당신의 이름이 거룩해지심을 위하여 그들이 멸망하게 하십시다 라고 샤밧 팔십구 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야콥도 같은 식으로 말할 것이고 자기 자녀들을 보호하러 오는 사람은 오직 이삭뿐일 것입니다. 이 코멘트는 참 이상합니다. 선함과 자비의 속성을 의인화한 아브라함과 야콥은 그의 자녀들에 대한 유죄 판결을 확언하는 것처럼 보였고 정의의 의인화인 이삭은 그들을 변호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위의 내용에 비추어 우리는 이제 하심께서 그들에게 아브라함과 야콥의 속성인 선과 자비로 나타나실 때만 섬기고 이삭의 속성인 정의를 충족할 때는 섬기지 않는 사람은 여전히 하심의 신성을 인식할 완전한 지식이 부족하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섬기는 사람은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분리할 수 없는 분을 분리하고 자비의 속성을 정의로 변화시키는 속삭이는 자의 범주에 속합니다. God forbid. 따라서 자비의 속성은 정의의 승리를 가져올 수 있으며 그 결과 죄인들은 이름의 거룩함을 위하여 멸망될 것입니다. 어떤 척도를 받든 심지어 이삭의 속성인 정의까지도 하늘의 멍에를 스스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정의의 속성 자체가 자비로 변화됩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죄인들을 위한 방어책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이삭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아브라함이 누군지 알지 못합니다 라는 말씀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속성을 통해서만 거룩하신 분의 신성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심께 대한 완전한 지식을 얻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야콥의 긍휼을 체험해야만 섬기는 사람은 아직 온전한 인정을 받지 못한 것입니다. 당신은 우리 아버지이시니 정의와 자비를 하나로 실현하는 사람만이 이름의 완전한 일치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 위의 논의는 이 열 가지 재앙의 중요성에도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심께서 열 가지 수준의 지식으로 세상을 관리하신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에서 이 열 가지 지식 수준을 공개하고 싶어 하셨고 각 재앙에는 이러한 수준 중 하나를 공개하라 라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식을 높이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단순히 지식을 드러내고 늘리는 방법 외에도 시험을 당할 때와 같이 때로는 지식을 줄여야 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지식의 증가에 대한 시험을 견디면 결과가 나옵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재앙 중 일부에는 경고가 표시되어 있는 반면에 우박이나 어둠이나 이, 이것들의 재앙은 그렇지 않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지식의 직접적인 증가를 가져오기 위한 재앙에는 사전에 경고가 없는 한 사람이 어떤 처벌에도 책임을 질 수 없다고 말하는 것처럼 경고가 앞에 오는 재앙들입니다. 경고의 목적은 범법자에게 그의 행동의 결과에 대한 지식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이 경고 없이 행동이 완전한 의식으로 수행되더라 하더라도 가해자는 여전히 자신의 행동의 심각성에 대한 인식이 부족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재앙은 세상의 하심께 대한 완전한 인식을 심어주기 위한 것이므로 인식의 이러한 측면을 덮고 있는 껍질을 깨기 위해서는 경고가 필요했지만 경고가 선행되지 않은 재앙은 두 번째 유형의 인식의 껍질을 깨야 할 필요성을 나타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의 인식은 사람이 테스트를 받을 때 인식이 감소하여 지식이 증가하는 것입니다.